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가 지난번 전당대회 때 이 측근들과 함께 돈봉투 의혹에 빠져 있습니다. 지금 송영길 전 대표의 보좌관과 이 SNS 메시지를 주고받았다는 그런 증거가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윤관석 의원 등 인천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송영길 캠프의 의원들이 민주당 의원들 그리고 대의원에게 송영길을 뽑아달라고 돈봉투를 뿌렸다는 의혹, 여기에서 송영길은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아시다시피 송영길 전 대표는 인천이 지역구고 인천시장까지 지냈습니다. 인천 지역에서는 상당한 권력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재명 대표도 지금 인천이 지역구인 의원입니다. 초선 의원, 그것도 재선거에서 입성한 0.5선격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송영길 대표 시절에 이재명은 더불어민주당의 대통령 후보가 됐고 떨어졌지만 송영길이 서울시장에 출마한다면서 인천의 지역구를 포기하는 바람에 거기서 이재명은 배지를 답니다. 이래저래 이재명에게는 송영길 대표가 은인입니다. 그리고 두 사람 다 인천이 지역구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돈봉투 사건으로 검찰의 압수수색을 받았던 윤관석, 이성만 의원 역시 인천이 지역구인 의원들이고 송영길 캠프에서 일했던 사람들입니다. 이쯤 되면 왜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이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눈치를 보면서 결단을 내리지 못하고 있는지 이해할 만합니다. 자, 일반적으로 개혁적인 정당이라면 다른 것도 아니고 당대표를 뽑는 전당대회에 돈봉투를 뿌렸다? 그러면 진상조사에 착수해야 합니다. 결과가 어찌되든 간에 당장 진상조사에 착수하고 읍참마속을 필요로 할 때는 해야 합니다. 근데 이재명은 지금 우유부단 못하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 같은 똥통에 빠졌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송영길, 윤관석, 이성만, 이재명 전부 다 인천이 지역구인 의원들이고 이재명은 송영길의 은혜를 입어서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고 그 결과 당대표까지 선출될 수 있다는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이재명은 자기의 은인인 송영길 이 전당대회를 과연 제대로 파헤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런데 어제 검찰이 윤관석, 이성만 인천이 지역구인 두 의원의 자택과 지역구 사무실을 압수수색한 바로 다음날 방금 전 오찬을 인천 지역구 의원들과 함께 했습니다. 이재명 본인도 인천 지역구 의원입니다. 물론 예정 이미 잡혔던 일정이라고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검찰이 압수수색을 한 다음날 또 오늘 의원총회에서도 이 문제가 거론됐다는데 이재명 대표가 이들과 만나 점심을 먹었다. 그리고 그 뒤에 의원총회에 열어서 이 인천 지역구인 윤관석, 이성만 의원이 억울하다고 이야기했다. 이재명 대표는 이제 완전히 외통수에 빠졌습니다. 지금이라도 진상조사에 착수하더라도 사람들은 그 진정성을 믿겠습니까? 반대로 이렇게 시간만 보내면 역시 민주당은 부패정당이구나 국민들에게 인식될 겁니다. 오늘 정의당이 공개적으로 대변인 성명을 통해서 전당대회 돈봉투 선거 의혹의 민주당을 비판했습니다. 이제 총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정의당의 입장에서도 민주당의 이중대로 이제 더 이상 불리기 싫을 겁니다. 민주당을 이겨야만 그들은 배지를 달 수가 있다는 그런 절박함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재명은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 의혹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그런 비판이 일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융단폭격합니다. 자, 검찰이 인천 지역구 윤관석, 이성만 의원 압수수색한 다음날 이재명 대표가 인천 지역 의원들과 만나 점심을 먹었다. 이거는 상당히 오해를 살만합니다. 아니, 이게 맞는지도 모릅니다. 정치권에 따르면 오늘 오후 이재명 대표를 비롯해 민주당 인천시당 위원장인 김교흥 의원, 인천 서구을 지역구입니다. 그리고 인천을 지역구로 둔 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한자리에 모였다고 합니다. 이 자리에선 윤관석 의원과 이성만 의원이 검찰로부터 압수수색을 당한 직후인 만큼 검찰 수사와 관련한 이야기가 일부 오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이재명 대표가 참석한 오찬 회동을 한 것으로 파악됐다고 방금 전 매일경제가 단독 보도했습니다. 누가 봐도 이상합니다. 자, 이날 회동에 참석한 민주당 의원은 예전부터 잡아놓은 일정으로 어제 발생한 일과는 무관한 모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검찰 수사와 관련해서는 검찰이 한쪽의 진술만을 토대로 수사하고 있지 않나, 이것은 개인의 문제를 넘어선 문제라는 인식이 있었다고 말했다. 이 문제와 관련해 이재명 대표는 별다른 언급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말을 하기가 힘들 겁니다. 만약 그렇다면 이재명 본인이 부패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고 뇌물 혐의로 이미 기소가 됐기 때문에 동병상련, 그래 우리는 뭐 검찰을 정치 탄압이다 이렇게 우기면 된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게 민주당이 통째로 부패 프레임에 빠지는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 이 사건은 그렇게 간단치 않습니다. 액수도 만만치 않고 여기에 관련된 의원들이 10명, 오늘 녹편뉴스는 최대 20명까지 연루됐을 가능성이 있다. 돈봉투를 받은 현역 의원들이. 그렇다면 이건 민주당의 정당 존재에 대해서 국민들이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 부패 범죄 의혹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바로 검찰 압수수색 다음날 인천 지역 의원들과 점심 식사를 했다. 이재명도 인천 지역 의원이다. 아무튼 이재명 대표 이번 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사건으로 이재명 대표도 몰락의 길을 재촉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